허벅지 안쪽 살, 아무리 운동해도 안 빠진다고요? 그건 자극이 잘못된 겁니다. 오늘 알려드릴 세 가지 동작으로 다리 라인, 자세까지 싹 바꿔보세요. 사이드 런지는 허벅지 안쪽 근육, 내전근을 깊게 자극하는 동작입니다. 다리를 넓게 벌리고 한쪽에 체중을 실으면서 반대쪽은 스트레칭, 엉덩이를 뒤로 밀며 앉는 자세가 핵심이에요. 운동 이. 힙 브릿지 플러스 볼 집기. 누워서 힙 브릿지 자세, 무릎 사이에 볼 끼우기. 기본 힙 브릿지에 볼을 끼워 무릎을 조이면 허벅지 안쪽이 강하게 수축됩니다. 엉덩이 라인도 잡아주고 무릎 부담도 적어서 집에서 매일 하기 딱 좋아요. 운동 삼. 스모 스쿼트. 다리 넓게 벌리고 발끝 바깥으로 돌린 스쿼트 자세. 스모 스쿼트는 허벅지 안쪽뿐 아니라 엉덩이, 허리까지 자극해주는 만능 하체 운동입니다. 덤벨을 들면 강도 조절도 가능하고 하루 십 분만 해도 효과가 느껴져요. 허벅지 안쪽은 평소 잘 안 쓰는 부위라 꾸준한 자극이 중요합니다. 하루 한 시간 이 세 가지 동작만으로 자세 교정과 라인 변화까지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. 특히 주 삼 회 이상 꾸준히만 하면 노년기에도 근육량은 유지될 수 있고 오히려 근력이 더 늘어나기도 한다. 나이 들수록 근육은 생존력이다.